또리 잡아라, 또리 잡아라, 또리를 잡아라, 또리를 잡아라, 또리를 잡아라, 육또리를 잡아라, 또리를 잡아라, 육또리를 잡아라, 또리를 잡아라, 육또리를 잡아라. 일또리 잡아라, 일또리 잡아라, 삼또리 잡아라, 사또리 잡아라, 오또리 잡아라, 육또리 잡아라, 칠또리 칠또리 칠또리는 없어. 끼끼빠빠 하세요, 끼끼빠빠 하세요, 끼끼빠빠. 오늘도 여섯 마리 또리 사냥 마치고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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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빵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또리들 찾아갔다. 여섯 마리 또리들과 행복한 상상. 일주일은 너무 길어, 토요일만 너무 많아. 또리들아 간식 먹으면서 기다리자. 또리 간식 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냥 만난 간식 먹고 또리들이 행복을 줄게요. 다 같이 또리 잡으러 let's go.
네, 안녕하세요. 로또 번호를 불러주는 남자, 로또가 되고 싶은 남자, 점도 잘 보기로 소문난 남자, 천불사 안선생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난주에 한번 <laughs> 돌아보니까요. 지난주 1163회 3월 15일 날 추천수에서는 4번과 13번이 나왔고요. 애증의 수에서 15번과 33번이 나왔고, 개미날에 나올 수 있는 수 15, 16이 나왔어요. 그러면 토탈 5개 숫자를 찾아냈는데 줄을 못 세웠어요. 이 줄을 세워야 3등 번호는 여기 안에 들어와 있는데, 3등 번호가 아니네. 4번이 있었기 때문에 4번이 있어서 3등 번호는 안 됐고요. 2등 번호도 안 됐고, 제가 제외수에서는 실수했습니다. 제외수에서는 2번, 3번, 10번, 17번, 42번을 제외수를 여러분들한테 불러드렸는데 생각도 안 했던 그 42번, 2번, 장미수라고 그래요. 장기전으로 안 나오는 수를 장미수라고 하는데 이 장미수에서 많이 나왔습니다. 지난주에. 그래서 이번 주에도 이 장미수 중에 한 수가 또 나오지 않을까라는 추측을 한번 해보고요. 줄을 못 세워서 당첨을 많이 못 드렸습니다. 멤버십 식구들 분들한테 조금 죄송하다는 말씀 그릭하고, 그동안에 이제 이번 주에 이 탄핵 헌재에 이제 판결이 나오겠죠. 제가 이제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 집회 현장도 나가고 하다 보니 집중을 많이 못했다는 점 정말 여러분들께 죄송합니다. 집중해서 여러분들한테 행복을 많이 드렸어야 되는데 그렇게 드리지 못했어요. 제가 눈이 하나가 좀 부었어요. 지금 이쪽 눈이 좀 부었는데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1164회 3월 22일 날 이날이 경인날입니다. 경인날. 이 경인날 이 또리를 사면 재수가 있는 띠가 있어요. 또리를 사면 재수가 있는 띠들. 호랑이띠, 말띠, 개띠, 토끼띠, 용띠, 돼지띠입니다. 지금 호명하는 이 띠분들은 로또 매니아시라면 사시기 바랍니다. 아무 날도 상관이 없습니다. 뱀띠, 닭띠, 소띠는 금요일날 사시면 되겠고요. 양띠는 내일 이 영상이 올라가고 나면 내일, 이 영상 보셨다면 내일 수요일날 사시면 되겠고, 쥐띠하고 원숭이띠는 목요일날 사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볼펜 메모지 갖고 적기 바랍니다. 볼펜 메모지 갖고 차근차근 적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단번대 3번, 5번, 8번, 9번, 10번대 12번, 14번, 19번입니다. 안 선생만이 보는 것 중에 하나가 있죠. 이 경인날, 경인이에요. 경인날에 따라올 수 있는 숫자들이 있어요. 이날에 이렇게 막 올라오죠. 이 숫자들은 늘상. 지난주에도 한 수 또는 두 수 이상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한 수 또는 두 수 이상 나올 수도 있다. 지난주에는 15번과 16번이 나왔고요. 그 지지난주에는 6번과 21번이 나왔습니다. 6번과 21번이 나왔고, 그 전전주에는 2번과 12번, 20번이 나왔어요. 삼수가 나왔죠. 그러나 그 2월 22일 날에는 안 나왔어요. 이게 계속 쭉 나오는 게 아니라 나오다가도 안 나오고 나오고도 안 나오고도 나올 확률이 90% 이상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당번을 찾아내는 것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지금부터 경인날 나올 수 있는 숫자 잘 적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3번, 4번, 8번, 9번, 3, 4번, 3, 8번, 3, 9번, 4, 3번입니다. 그래서 요 둘, 넷, 여섯, 여덟 자야 요거 잘 적어 놓으시고 여기서 당번을 잘 찾기 바랍니다. 20번대 불러드리겠습니다. 23, 25, 28, 29, 30입니다.
지난주에는 20번대가 멸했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20번대가 라이브 방송에서 툭툭 던지는 게 20번대가 멸할 거다라고 제가 웬만하면 20번대가 멸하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말씀을 많이 했는데, 대부분이 라이브 방송에서 이제 저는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 저의 이제 그 매니아 저를 좋아하시는 분들의 귀를 쫑긋 세우고 눈으로 잘 봅니다. 근데 대부분이 20번대 그래도 강합니다 선생님 그래가지고 20번대를 저는 멸하는 걸로 봤는데 여러분의 의견을 많이 이제 따라봤습니다. 근데 제가 이번 주에는 10대가 좀 약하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고요. 단대도 좀 약할 수 있습니다. 단대가 나오면 한 수 정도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고요. 여러분들이 이 멸구간도 찾는 것도 여러분의 몫입니다. 저의 이제 애증의 번호 지난주에는 3수 중에 2수가 나왔어요. 애증의 번호가 애물단지입니다. 나올 듯 나올 듯 안 나오는 숫자들. 이 숫자는 이미 나와야 된다. 나와도 12번도 더 나왔어야 되는데 안 나오는 아이들이 있죠. 10번, 11번, 4, 4번입니다. 10번, 11번, 4, 4번이에요. 그래서 요 번호들을 잘 체크해 놓으셨다가 여러분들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30번대 불러드리겠습니다. 31, 32, 36, 38, 39입니다. 지난주에 제외수에서 2수가 나왔는데요. 그래도 제외수 여러분들 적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제외수, 제가 제외수는 이제 불러드리지 말아야 될 것 같아요 라고 했더니 그래도 제외수에 대해서 그래도 말씀해 주세요 라는 의견이 많아서 제외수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7번, 18번, 21번, 24번입니다. 7번, 18번, 21번, 24번을 저는 제외를 하겠습니다. 이 끝수 분석을 하다 보니까요. 끝수 분석을 하다 보니까 지난주에는 제가 끝수가 3끝수, 4끝수, 7끝수, 0끝수라고 했는데 3끝, 4끝은 많이 나왔습니다. 3끝이 3개가 나왔죠. 동끝수가 3개가 이렇게 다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끝수 분석은 또 3개만 하겠습니다. 5끝, 9끝, 0끝을 보겠습니다. 5끝, 9끝, 0끝 보겠습니다. 마지막 이제 번호 40번, 45번입니다.
나를 잊지 마세요 수가 있죠. 나를 잊지 마세요. 지난주에 나를 잊지 마세요는 16, 29, 44번을 여러분들한테 추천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16번이 나왔죠. 이번 주에 나를 잊지 마세요는 거울수 동행수라고 하는 34, 43번입니다. 34번, 43번이 나를 잊지 마세요입니다. 찰나의 순간에 행운을 갖다 주는 게 이 로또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누구나 운명의 수도 있고 행운의 수가 있습니다. 내 운명의 수로 가르쳐드린 거 여러분들을 제 방송을 많이 보셨던 분들은 운명의 수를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 운명의 수가 있어야 고액에 당첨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운명의 수, 행운의 수 잊지 마시고요. 잘 찾기 바랍니다. 저희 이 지금 현재 라이브 방송 금요일 날에는 꿈의 수를 찾아드리는 거기 때문에 지난주 꿈수에서도 나온 수들이 많습니다. 꿈수에서도 고정수를 한 수는 찾을 수 있기 때문에 필출을 하나 찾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번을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라이브 방송에도 많이 들어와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